네, 안녕하세요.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입니다. 항상 정직하고 투명한 중고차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성비 좋은 수입 대형 플래그십 세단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제 옆에 보이시는 깔끔한 블랙 바디의 링컨의 컨티넨탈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천이십 년식 삼 점 영 사륜구동 블랙라벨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가장 상위 모델이기 때문에 풀옵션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어, 컨티넨탈을 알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블랙라벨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천만 원 안쪽에서 매물 찾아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제가 오늘 천팔백만 원대 정말 가성비 끝내주고 컨디션까지 훌륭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차량 외에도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링컨의 컨티넨탈 십 세대 삼 점 영 사륜구동 블랙라벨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이천십구 년형 이십 년 오월에 최초 출고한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 교환은 있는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상 누유 누수 불량 체크된 거 없이 올 양호 판정 받았는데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천팔백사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세한 엔진 룸부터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상품화 과정 아주 말끔하게 잘 맞춰두었는데요. 실제로 중고차 구입하러 오셨을 때 기본적인 소모품 관리 상태 어떻게 체크하셔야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엔진오일 캡을 열어서 카메라 후레쉬로 나사탭이라든가 바닥면 쪽을 체크해 봤을 때 찐득찐득한 슬러지라든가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매우 A급으로 관리가 잘 돼 있었고요. 옆쪽으로 냉각수 보조탱크 같은 경우에도 카메라 후레쉬로 구석구석 안쪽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위쪽으로 엔진 오일이 둥둥 떠 있다거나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냉각수 본연의 맑은 색상과 양까지 적정하게 잘 유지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기본적인 케미컬류 관리 상태에 특이사항 없이 모두 좋았고요. 사전에 제가 직접 시운전까지 충분히 해봤을 때도 하체라든가 엔진 미션 조향 쪽까지 컨디션 매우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엔진 사운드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삼천 씨씨 기반의 육 기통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엔진의 이음 소리 없이 아주 일정한 패턴으로 들려주고 있습니다. 엔진 카바에 손을 얹어봤을 때도 느껴지는 진동과 패턴 모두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느껴지고 있고요. 앞쪽으로 냉-, 어, 노란색 딥스틱을 뽑아서 엔진 컨디션 체크 한번 해보실 텐데요.
오, 구멍 안쪽에서 오일이 뿜어져 나온다거나 백연이라든가 청연, 흑연이 올라온다든가 특이사항도 일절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전체적인 엔진룸 컨디션 체크 한번 해보셨는데요. 다음으로 외관 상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외관 상태 한번 꼼꼼하게 체크해 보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를 주변으로 범퍼와 휀다 보닛 간에 단차 일절 보이지 않았고요. 블랙바디의 외판 도장 컨디션도 A급으로 관리가 매우 잘 되어 있습니다. 앞타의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사십 퍼센트가량 보시면 되겠고요. 이십 인치 휠 같은 경우에는 정말 잔 기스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신품급에 가까운 매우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는 파손의 가장 취약한 부위 중에 하나인데요. 시그널의 크랙이라든가 도장의 스크래치나 파손된 부위 보이지 않았고요. 안쪽에는 사각지대 경보 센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앞도어부터 뒷도어, 뒤횡다까지 지금 블랙 도장인데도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제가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매우 좋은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소프트 클로징 도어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부드럽게 작동 잘해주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가량 보시면 되겠고요. 뒤쪽 휠 역시나 휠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링컨의 컨티넨탈 차량 후면부 디자인 보고 계시는데요. 수입 기함급 플래그십 세단에 걸맞는 매우 고급스러우면서도 럭셔리한 느낌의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썬팅지 같은 경우에 열선이 지나가는 자리에 기포나 까짐 들뜸 현상 보이지 않았고요. 트렁크 lid부터 양쪽 테일 램프에도 스크래치라든가 파손된 부위 없이 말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범퍼 쪽에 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범퍼나 하단 측면 쪽까지 주차 스크래치도 딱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쪽 테일 램프를 주변으로도 뒷 범퍼와 뒤 휀다 간에 단차 일절 보이지 않았고요. 뒷바퀴 아래쪽 휠 역시나 특이사항 없이 매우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데 평소에 차량 관리에도 신경을 잘 써주신 것 같습니다. 측면으로 보이시는 전체적인 크롬 마감재에도 보기 싫은 물때라든가 백화 현상 일절 없었고요. 썬팅 같은 경우에는 틴팅 썬팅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 들뜸이나 까짐 현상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 쪽으로도 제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도장에 조색이 안 맞는다거나 외판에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없이 전반적으로 매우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줬던 것 같은데요. 지금 이렇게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광택 컨디션까지 매우 깨끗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 썬팅은 적정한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스톤 칩에 의해서 실금이라든가 크랙간 부분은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쳐서 체크를 해봤을 때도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었고요. 아래쪽으로 후드 같은 경우에도 스톤 칩의 가장 취약한 부위 중에 하나인데 블랙 도장의 특성상 약간의 생활감을 제외했을 때는 좋은 관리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전면부의 양쪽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백화가 있다거나 습기가 찬다거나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었고요.
전면부를 대표하는 주요 옵션으로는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와 전방 감지 센서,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범퍼는 하단 측면, 그릴까지 주차 스크래치라든가 스톤 칩에 의해 파손이 돼서 추가적으로 수리가 필요해 보이는 부분 없이 매우 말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상태 한번 체크해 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동 트렁크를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부드럽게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대형 세단에 걸맞는 넉넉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바닥이라든가 측면 쪽으로 보풀이나 오염된 부위 없이 매우 양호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열 도어 쪽으로 넘어오시면 프라이버시 커튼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 열에 마사지 시트와 전동 시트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단부에 윈도우 버튼이라든가 주변 마감재에 스크래치라든가 까짐 현상 없었고요. 안쪽으로 legroom부터 헤드룸의 공간감은 대형 세단에 걸맞는 넉넉한 legroom과 여유 있는 헤드룸 공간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가죽 시트 같은 경우에는 잔 주름을 제외했을 때 쿠션감 매우 잘 살아 있었고요. 가죽의 해짐이나 까짐 오염된 부위 없이 전반적으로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armrest 쪽으로는 이 열의 공조기와 미디어 제어 버튼, 열선 통풍 시트까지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앞도어 같은 경우에는 마사지 시트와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에서 손이 가장 많이 가는 하단부의 각종 버튼이라든가 주변 마감재까지 정말 실기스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었습니다. 앞쪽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 조수석 가죽 시트, 콘솔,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일열의 마감재 컨디션도 제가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전반적으로 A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앞쪽으로 가죽 핸들에도 해짐이나 까짐 현상 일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핸즈프리와 각종 모드 제어 버튼, 좌측으로는 반자율 주행을 위한 adaptive cruise control, 핸들 하단으로는 전동 telescopic 기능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중앙 쪽으로 선명한 디스플레이 화면 아틀란 맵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기능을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양쪽 모두 매우 깨끗한 화질에 핸들 방향에 따라서 가이드라인도 부드럽게 작동 잘해주고 있습니다. 좌측으로 보시면은 버튼식 기어 노브와 우측으로는 auto hold, parking assist, 자동 주차 버튼과 카메라 버튼, 하단으로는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미디어와 듀얼 독립식 풀 오토 공조기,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각각 삼 단 조절 가능한 열선 통풍 시트와 핸들 열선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상단으로 선루프 작동 상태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이물질에 의해 걸림 현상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요. 모터에서 이음 소리 없이 부드럽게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안내해드린 링컨의 컨티넨탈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동급 스펙 대비 시세보다 매우 저렴하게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컨디션만큼은 정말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천팔백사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고요. 제가 오늘 안내해드린 이 차량 외에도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